오늘은 On&On 성경통독 이십삼 일차입니다. 본문은 출애굽기 십오 장과 십육 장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께 어떤 경우에 감사와 불평이 생기십니까? 출애굽기 십오 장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시고 홍해를 건너게 하셨습니다. 큰 구원을 경험한 백성들은 그분의 권능과 인자를 찬양합니다. 찬양은 구원의 은혜에 대한 합당한 반응이자 그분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는 신앙 고백입니다. 구원을 경험한 자는 무엇을 찬양해야 할까요? 첫째, 하나님께서 내게 행하신 일을 낱낱이 열거하며 찬양해야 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통하여 나타내신 성품을 찬양해야 합니다. 찬양에는 두려움과 어려움을 이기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난관과 장벽이 있습니까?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십시오. 이어서 출애굽기 십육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고도 광야에서 불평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승리를 찬양하던 기쁨은 마라의 쓴물 앞에 탄식으로 변해버렸습니다. 다양한 시험과 난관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태도를 보여야 할까요? 첫째, 시험을 만나거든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신앙의 여정은 탄탄대로가 아닌 광야를 걷는 것처럼 다양한 고난의 현실을 통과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시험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홍해를 건넜다고 구원이 완성되는 것은 아닙니다. 천성가는 복된 걸음에도 고난이 있음을 잊지 말고 시험의 상황을 받아들이십시오. 광야의 여정은 성도의 구원의 과정이자 성숙을 위한 시간입니다. 힘들다고 섣불리 원망하지 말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자의 찬양은 어떠해야 할까요? 마라와 같은 시험을 만났을 때 보여야 할 태도는 무엇일까요? 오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